반포미도2차 서초에서 진짜 핫한 재건축 단지야. 고속터미널 바로 옆이라 3호선, 7호선, 9호선 모든 지하철 다 가깝고 신세계백화점이랑 육호아까지 걸어서 갈 수 있어. 89년생 15층 아파트인데 435세대로 구성돼 있어. 23평이랑 28평으로 작은 평형으로 구성돼 있어서 사업성이 썩 좋지가 않아. 용적률이 200%에서 240%로 올라가고 기존 435세대에서 558세대로 늘어나 일반 분양이 36세대밖에 안 나와. 임대는 이것보다 훨씬 많아. 왜 이렇게 적냐면 대지 지분이 너무 적거든. 그렇다고 용적률이 많이 늘어나는 것도 아니라서 어쩔 수 없는 거지. 이게 분담금이 많아지는 이유야. 28평 기준으로 보면 30평으로 가면 추가 분담금 5억 2천, 34평으로 늘리면 7억 4천, 39평까지 가면 12억까지 올라가. 23평도 비슷한 24평으로 유지해도 4억 8천 내야 해. 아직 초기 단계라 변수가 많지만 주변에 여러 개발호재가 있는 상황이고 반포라는 입지 때문에 사실 분담금을 내더라도 신축되면 더 높은 가치로 인정받을 거야. 사업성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 무턱대고 고급화로 가기 어려운 부분이 있고 대형 평형을 많이 배치하기 어려우니까 투자할 때 이 부분 참고해.